첫 번째는 헬리오스의 블랙 베어라는 모델이에요. 헬리오스는 이제 국내 브랜드인데요. 몸에 착 감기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안에 재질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션태그의 제럴드 원피스 슈트입니다. 이 오션태그도 국내 브랜드이고요. 가격대도 합리적인 편이고 성능이나 스타일을 모두 갖춘 슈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베어는 원래 드라이 슈트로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 중에서도 닉시 울트라라는 제품이었는데 해열을 적외선 에너지로 변환시켜 반사함으로써 일반 네오프렌보다 월등한 보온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워터프루프입니다. 스웨덴의 프리미엄 장비 브랜드인데요. 슈트와 드라이 슈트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번째는 스쿠버프로입니다. 요새 스쿠버프로에서 밀고 있는 게 율렉스 소재의 wetsuit입니다. 네오프렌 대신 율렉스라는 천연 고무 소재로 제작이 된 거고 주변에도 모두 다 만족하시더라고요. 넘사벽 제품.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간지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포스엘리먼트입니다. 장비에 투자할 의향이 있고 최고의 핏과 스타일을 원하신다면 포스엘리먼트를 빼놓으면 섭섭하죠. 유일하게 100만 원이 넘는 슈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포스를 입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같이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따뜻함과 간지를 동시에 잡겠다 하시면